놀랍게도 기원전 이만 사천 년 그 오랜 시기에 우리 조상들은 이미 정교한 사냥 규범을 그림 문자로 새겨 남겼습니다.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인류 최초의 기록 저장소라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지속 가능한 생존을 위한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번식 능력이 있는 젊은 동물은 보호하고 늙은 개체부터 사냥하라는 놀라운 통찰. 이 규범은 단순한 사냥 규칙을 넘어섭니다. 구석기 말기, 이미 종교 공동체가 국가의 역할을 대신하며 질서와 통제를 세웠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모든 동물이 보호 대상은 아니었습니다. 활이 겨누고 있는 형상, 그 정체는 바로 호랑이입니다. 당시 호랑이는 공동체의 안전을 위협하는 존재였고, 특히 새끼를 가진 암호랑이의 씨를 말리라는 강력한 규범까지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는 생존을 위한 절박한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천전리 암각화는 단순한 사냥 기술의 기록을 넘어 이만 사천 년 전 인류가 자연을 이해하고 공동체의 질서를 구축했던 증거이자 귀중한 유산입니다. 이처럼 오래되고 놀라운 그림 문자의 존재는 인류 문명의 역사를 다시 쓰게 할 것입니다. 천전리 암각화 제오 편 사냥 규범에서 확인하세요.